자, 원앙 대 귀마, 제가 귀마 선수를 잡았습니다. 자, 원앙마 상대로 진마 쪽 조를 열고 가도록 할게요. 여기를 열었네요. 여기를 열었으면 나중에 이제 상이 나가서 여기를 이제 묶어주고 갈 겁니다. 여기를 먼저 열었기 때문에 여기가 먼저 나간 거예요. 일단은 양쪽만 나가고 상 나가면 올리겠다는 거죠. 아, 차가 나왔다는 거는 차가 반대로 빠진다는 거예요. 만약에 이렇게 찾기를 열면 차가 이 자리에 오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밀어주겠습니다. 다시 뒤로 빠져라 이거죠. 자, 이쪽으로 오면은 찾기를 여는 거예요. 상으로 여기 양득할 수 있죠. 지금은 상으로 때리면 이 마가 노출되니까 포로 잡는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살을 하나 올려요. 그럼 이제 때릴 수 있어요. 오, 피했네요. 그러면 여기 뭐 지금 특별한 거 없으니까 차가 안으로 들여 붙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포가 이렇게 멱을 막을 수도 있는데, 막으면 어차피 차가 또 오는 수도 있고 하니까 포가 한번 넘어갑니다. 뭐 궁 한번 틀고 갈까요? 이 상태에서 지금 상이 빠질 수는 없어요. 상 빠지면 차가 마먹고 들어오니까 붙이고, 근데 얘가 여기 멱을 막고 붙였을 때 상으로 때리고 장군 치고 들어가는 수가 있는데, 아, 상대방이 꼭 대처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일단 뭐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. 그래도 상급이시니까 잘 둘 거란 말이에요. 잘 두실 거니까. 먼저 씌우네요. 먼저 씌웠어. 아, 상을 빼기 위해서 포가 이탈했군요. 차가 올라붙어 보겠습니다. 다시 뒤로 빠져야겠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 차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? 여기가 잡히죠. 그래서 저는 땡기겠습니다. 뒤에를 두 개 동시에 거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면 대를 하고 났을 때 차가 빠졌기 때문에 얘가 잡히는 거예요. 잡히면서 선수로 여기가 또 걸렸죠. 이거 지킬 방법 없죠. 옆으로 제끼는 거밖에. 제끼면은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판을 전체적으로 봐야 됩니다. 이게 차가 빠졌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대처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얘를 뭐 공짜로 줄 수는 없으니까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옆에밖에 없는데, 옆으로 제끼면 얘가 이제 밀고 들어가는 거죠.
자, 이거 어떻게 대응할까요? 한에서 지금 뭐 마땅히 공격 들어올 자리는 없어요. 그죠? 이거 잡히면 선수 또 마 또 걸리고, 얘도 이제 독병이라 여기 진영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. 그냥 주고 가네요. 그죠? 이걸 옆으로 제꼈을 때 얘를 밀고 올리는 거를 지금 상대분께서 예상을 하신 것 같아요. 견마를 빠져서 지키기에는 뭔가 좀 부담되실 것 같은데. 아하, 빠지네요. 일단은 찌르고 갑시다. 눌리면 아프잖아요. 그렇다고 사 잘못 다두면 포장 나올 거고. 일단 차가 올라올 수 있죠. 차가 올라오면은 마가 이탈해갖고 차를 걸면서 일단은 졸 지켜주고 차가 빠지고, 상대가 뭐 밀어서 마달라고 하면 마 도망가면 그만이고, 아니면 마 주고 찌르는 수도 있고. 자, 일단 이거는 포장, 그죠? 살을 닫을 때는 항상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. 포장수. 아, 기권을 하셨네요. 자, 일단은 이게 포인트를 잡아 드릴게요. 뭐 딱히 특별한 건 없었는데, 지금 이제 여기가 이렇게 차가 지키고 이제 빠진 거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되면 이 차가 이탈하면 여기가 잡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땡긴 거는 상대가 포로 잡으면 요거 잡고, 그죠? 차가 잡아도 먼저 선수로 막 걸고 말을 살리면은 뭐 이거는 뭐 장군이라 마장 살릴 수도 없네요. 이것도 걸리고 이것도 걸리고. 그래서 지금 상대분이 이거 찌르니까 어쩔 수 없이 대차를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대차하고 나니까 이제 여기가 잡히면서 여기가 당한 거죠. 얘를 옆으로 당기면은 얘가 밀고 들어가거든요. 이 다음에 찌르는 거를 막을 수가 없어요. 뭐 올린다, 뭐 막는다, 그냥 포가 뒤로 뺀다, 이럴 때는 상을 잡는 게 아니고 당겨서 이 말을 이탈시키는 거죠. 이렇게 이탈하면 그냥 이거 잡고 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 부분, 요런 게 조금 이제 미세하지만 이 부분이 조금 약점이 된 것 같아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